슬픈 인상화 정지용.
수박 냄새 품어오는 늦여름의 저녁 때, 먼 해안 쪽 기름나무에 늘어선 손등, 손등. 헤엄쳐 나온 듯이 깜빡거리고 빛나 노마.
침울하게 울려오는 숙탕의 기적소리, 기적소리. 미국 정도로 허덕이는 세관의 깃발, 깃발. 세멘트간 인도 측으로 사포 사포 옮기는 하얀 양장의 성경.
그는 흘러가는 질식만 풍경연이 부질없이 오랑주 껍질 씹는 시름. 아, 배실이 황.
그래는 상해로 가는 두려.
내 눈물 속에서 차올라와 갈수록 짙어져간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